여기 비싼 데 아니에요? 싸우러 왔다면서 왜 이런 데서 만나요?
순영아, 사실 너한테 말 안 한 게 있어. 너 지금 여기 맞선 보는 자리야.
네?
근데 상대는 우리 미장 건물 주인 동생이야. 네가 잘 보여야 내가 건물에서 안 쫓겨난단 말이야. 그니까 제발 부탁이니까 잘 좀 해봐.
그게 무슨 말이에요, 외숙모?
아, 예, 제발 부탁한다. 우리 미용실이 네 손에 달렸어.
아, 참, 외숙모.
죄송합니다.
어머, 아니에요.
제가 좀 늦었죠?
우리가 빨리 온 거죠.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듣던 대로 인상이 참 좋으시네요. <laughs>
저 그럼 전 그만 가볼게요. 둘이서 얘기 나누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외숙모!
아, 예. 좋은 시간 보내고 와.
다시 제자리에 갖다 두세요.
저 사장님, 이 아이디어 박스 이거 누구 아이디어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보기엔 뭐 별다른 소득 없는 아이디어 같습니다.
왜죠?
이게 이제 공식적인 채널에서도 뭐 신통한 아이디어가 없는데 누가 이따위 박스에다가.
이거 내가 낸 아이디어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아이, 어쩐지 갑자기 그냥 good idea라는 생각이 그냥 갑자기 머릿속 팍팍팍.
이용주 실장님,
네?
마케팅실 근무 경력 몇 년 차죠?
아, 예, 뭐 저야 8년 차, 뭐 그리고 마케팅팀에서 완벽하게 잔뼈가 이렇게.
그럼 5년째 슈퍼 Retro 하나로 우리 앰프가 벌어먹고 사는 거, 이거 어떻게 생각해요? 별다른 소득이 없다고 해도 꾸준히 제자리에 놓아두세요. 아니면 이 실장님이 기가 막힌 기획안을 올려보시든가.
아, 예, 제가 이거 그냥 제자리에다 갖다 놓겠습니다. 아이고, 예.
김 비서, 차 좀 대기시키세요.
아빠! 뭐야, 사람 놀래게. 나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고 왔어요?
임마, 작업실에 없을 거면 미리 말을 해야지.
그럼 먼저 온다고 말을 하든지.
여기야? 네가 전시할 곳이?
네, 여기 비어있는 잔디밭 좀. 괜찮죠?
누구야?
누군지 맞춰봐요.
아, 뭐야, 유치하게.
누군지 알면 놀랄걸?
에이,
짠!
네가 여기 웬일이야?
애게, 그게 다예요? 우리 3년 만인데 네가 여기 웬일이야? 이게 다냐고요.
우리 아빠가 좀 무드가 없잖아요.
오라버니는 여전하네요. 주름도 안 생기고 화장품에서 오느라고 좋은 거 자기 얼굴에 다 바르나?
언제 들어온 거야? 런던에 있다고 한 거 같은데.
들어온 지 일주일 됐어요.
그럼 그동안 둘이서 연락한 거야?
<laughs>
아빠, 내가 말했던 우리 전시 스폰서 은경 아줌마예요.
그래. <laughs> 아, 근데 이 녀석 뭘 믿고 스폰서를 해줬어?
아빠?
아, 우리 여기서 이럴 게 아니라 들어와서 차라도 한잔 해요.
어떡하지? 난 작업실에 가봐야 되는데 사람들이 기다려서.
그래, 그럼 내가 태워줄 테니까 같이 가자.
어이, 은경 아줌마 혼자 놔두고 어딜 가시겠다고? 아빠가 우리 작업실에 와봐야 걸리적거리기나 하지 뭐 하시게요. 우린 아빠보다 피자 세 판이 훨 반가우니까 아빤 간식이나 화끈하게 쏘고 가시라고요. 아줌마, 저 나중에 또 올게요.
그래, 나중에 보자.
네.
어떻게 된 거야? 원래 네가 일하던 데가 여기가 아니잖아.
아, 여기 주인이 친한 선배 부부예요. 나 들어오던 날 나한테 열쇠 던져주고 둘이서 유럽 여행을 떠나버린 괘씸한 커플이지만.
이번에 좀 오래 있을 거야?
봐서요.
언제 한번 고맙다는 말 하고 싶었어. 우리 주란이 방황할 때 붙잡아준 일 고마웠어.
아이고, 빨리도 한다. 3년쯤 더 있다가 하지 그래요? 근데 그거 알아요? 오라버니 많이 변한 거. 예전엔 조각품 앞에 서 있지도 못했잖아요. 그런데 이제 주란이도 조각을 시키고.
자식 이기는 부모 없잖아.
하긴. 그래도 난 오라버니 절대 안 변할 줄 알았는데.
변해서 서운해?
아니요. 변해서 기뻐요. 많이.
집에 한번 놀러와. 어머니가 보고 싶어하셔.
그래야죠.
나 그만 가봐야 돼.
악수 한번 해도 되나? 우리 3년 만에 상봉인데.
수고해라.
아, 정말 손 부끄럽게 만드시네.
마음에 들죠? 네. 또 오세요. 수고하세요. 네. 아니 왜 벌써 왔어? 이왕 만난 거 저녁도 먹고 좋은 시간 보내고 오지.
그렇게 사람을 던져주고 가는 게 어딨어요? 제가 언제 선보겠다고 한 적 있어요?
화났어?
자꾸 이러심 저 외숙모 다시는 안 볼 거예요.
순영아.
왜 그래? 무슨 일이야? 다른 사람은 몰라도 외숙모는 제 맘 아실 거 아니에요. 아무리 급하다고 어떻게 그런 자리에 사람을... 암튼 그분이 자기 누나한테 말해서 가게세는 올려받지 않겠다고 그냥 가라고 했으니 그런 줄 아세요.
그래?
다신 이런 일로 저 부르지 마세요.
아니 그게 아유 이렇게 그냥 가면 어떡하니? 내가 나만 좋자고 이러니? 그리고 너네 시어머님이 너 재혼 자리 어떻게 되냐고 사람 붙들고서 탁달을 하시는데, 아 그럼 난들 어떡하냐고.
이모, 여기 소주 한 병 더요. 껍데기도 하나 더 주세요.
야, 기분 풀어.
나 내가 짐짝이 된 것 같아. 아무 쓸모없는 짐짝.
순영아.
점점 더 자신이 없어져. 오빠의 약속을 지킬 자신도, 잘 살아갈 자신도.
순영아.
아니 얘는 잠깐 나갔다 온다더니 이 시간까지 어딜 돌아다니는 거야? 연락도 없이. 응? 해가 졌는데 빨래 걷는 사람도 없고. 아이고. 에휴.
어머니!
어머, 아니 얘가 왜 이래? 아이고 술 냄새. 너 술 마셨니? 어머, 어머, 아이고 얘. 아니 얘가 시부모 앞에서 술 취하고 오락서니로 이게 뭐 하는 거야 지금?
저요? 너무 슬프고 속상해서 마셨어요. 안 돼요? 어머머머.
어머, 얘 좀 봐.
아니. 아니 그렇게 부탁드렸는데 어떻게 저 그런 자리에 내보내세요? 무슨 물건 치우듯이 그렇게 치우고 싶으세요?
아니 얘가 지금 뭐라 그러는 거야?
저요. 어머님은요 저 싫어하시지만요 저 어머님 좋아해요.
저 살면서 한 번도 엄마라고 불러본 적 없거든요. 세상에 태어나서 <laughs> 어머니라고 불러볼 수 있어서 얼마나 좋았는데요. 우리 오빠 세상에 태어나게 해주셔서 <laughs> 얼마나 고마웠는데요.
순영아.
전 아무리 힘들어도 어머님 보면서 힘내는데 어머님도 저 보시고 힘내고 사시면 안 돼요? 우린 똑같이 사랑하는 사람을 가슴에 묻었잖아요. <laughs>